안녕하세요. 역도요정 김복주에서 김복주 역을 맡은 이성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복주는요, 역도를 전공하는 체대 2학년을 맡았고요. 아무래도 체대생이고 천방지축의 골목대장 같은 성격인 복주가 처음으로 사랑의 눈을 뜨면서 여자로서의 본인을 처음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어색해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의 갈등도 겪으면서 성장하는 내용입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캐릭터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줄래요? 우리 좀 보시게.
자, 준호는 팔 벌리는 게 느낌이 좋다.
준호요?
<laughs>
<laughs>
Back to you. 그거네.
역도 연습은 정말 틈틈이 했는데요. 쉬는 날, 좀 빨리 끝나는 날에 틈틈이 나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살 정말 잘 빠지는, 아주 탄탄하고 멋있게 빠지는 정말 최고의 운동인 역도를 <laughs> 하면서 동시에 이 건강미를 만들려니까 뭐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긴 했었어요. 아쉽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조금 더 리얼리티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했으니까 예쁜 모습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큰형님이 지켜줄게.
자, 하나, 둘.
저희 다들 너무 에너지 넘치는 배우들이 많아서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래서 애드립도 막 너무 재미있고, 우리 역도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에너지가 무한이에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그냥 그 에너지들이 아주 그냥 폭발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역도부 씬들도 재밌을 것 같고, 또 현장에서도 감독님을 비롯해서 많은 스태프들도 너무너무 재미있고 센스 있는 유머와 농담이 아주 난무한 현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역도요정 김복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배우들 모두 뭐 리듬체조, 역도, 수영 다 열심히 연습해가면서 또 캐릭터 준비도 하면서 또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또 너무 좋은 대본과 너무 좋은 감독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드라마니까요. 많이 보시고 웃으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